구독. 아, 존나 카리스마 있어. 자, 여러분, 제가 컨텐츠를 하려고 준비한 게 있어요. 짠. 사실 한손 키보드라는 게 있어갖고 제가 산 건데 한손 키보드가 아니라 은행원이 됐더라고요. 제가 그 한손 키보드라는 게 있어갖고 한번 써보려고 했는데 숫자 패드가 왔더라고요. 예, 저 좀 약간 어이가 없어요. 근데 기왕 산 김에 이걸로도 한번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갖고 이걸로 한번 옵션 키를 바꿔서 한번 해보려고 지금. 자, 일단은 조작법 전투훈련에 들어가서
정의는 저절로 실현.
어? 이에스씨를 어떻게 누르지?
내 말 들려?
오케이. 세팅 다 됐고요. 그다음에 전투훈련 가서 다시 한번 실험을 해보자.
영웅은 죽지 않아요.
음, 좋았다. 내가 어이가 없네. <laughs> 아니, 나 이거 한번 <laughs>
내 말 들려?
빠데 클래식? 누르고 이게 이고 이게 Q가 궁이거든요? 그리고 이게 재장전. 점프가 영, delete. 아! 이거 설정을 안 해놨어. 누를 F가 없는걸? 아, <laughs> 아, 바꾸고 싶은데 캐릭터를 못 바꿔. <laughs> 한 번 고르면 뭐 바꾸지 못하는 단점이 있어요, 여러분. 근데 원챔 유저 전용이잖아? 너무 조그만데 모여있다 보니까. 아씨! 아, 원태풍 안 보여. 아! 태풍아, 진짜 태풍, 태풍 내려가봐. 진짜 너 헷갈려. 안 그래도 지금 다 키 헷갈리는데 너 때문에 더 헷갈리잖아. 어, 아! 씨발, 새끼. 나 잘하네? 적팀 맥크리 대리임. 와, 이게 근데 키보드가 바뀌었는데 되게 못 쓴다, 나.
와, 뭐야! 와, 뭔데! 아, 나 개불편해요, 이거. 적팀 존나 못함. 개 브론즈. 크크크. <laughs> 오케이, 좋아요. 아, 아, 영웅 바꾸고 싶어! 미치겠네. 아이씨. 수고. 일단은 다시 한번. 태풍아, 깎아먹자! 제 사람이라니까? <laughs> 다리 두 발 모아둔 거 봐.
내 말 들려?
애쉬 같은 거. 뭐야, 왜 안 돼? 됐다! 됐다! 빨! 망했네요. 어이가 없네. 어찌됐든 간에 이 녀석 구져요. 헷갈리고요. 쓰지 마세요. 아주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 한손 키보드가 오니까 빨리 왔으면 좋겠어요. 거지 같은. 오늘 특수들 돈에 입금한 게 음, 음. 어! 영상 끝났다! 그런데 있잖아요. 좋아요랑 구독은 눌러주셨나요? 뭐라고요? 아직도 누르지 않았다고요? 하! 그렇다면 별 수 없지. <laughs> 뭐요?